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마지막까지 십구 절부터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아멘.
십구 절 그리고 이십 절 보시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이십 절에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십구 절과 이십 절 그렇게 말씀하셔요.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어라. 이유가 뭐예요? 땅에 쌓아놓는 것은 없어진다는 거예요. 하늘에, 하늘에 쌓아두면 그건 없어지지 않지만 땅에 쌓아놓는 것은 그건 없어진다는 거예요. 없어지면 허무한 거죠. 있는데 없어져 버렸어요. 허무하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허무한 인생이 될 것인가? 아주 꽉 찬 인생이 될 것인가? 이게 이제 이게 없어지는 것은 허무한 거잖아요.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거. 이게 진짜잖아, 이게. 이게 말씀이 그거예요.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거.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거. 그 순간은 쌓으면 쌓을수록 많아지니까 그 순간은 너무너무 좋겠죠. 그, 그 순간은 쌓아두니까. 쌓아둬요, 쌓아둬요. 점점 점점 많아지잖아요. 돈이 점점 점점 많아지잖아요. 보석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 쌓아두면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땅에 쌓아둔 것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어리석은 사람이라면 땅에 쌓아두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땅에 쌓아놓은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둘 것이다. 이유가 뭐라고요? 또 다시 말씀드릴게요. 땅에 쌓아두는 것은 없어져요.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허무죠, 허무. 하늘에 쌓아두는 거, 그것만 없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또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뭘까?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저 하늘에 쌓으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뭘까? 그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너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소유를 팔아서 뭐 다른 것보다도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 그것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관해서도 말씀하셨죠. 모든 인류를 양과 염소로 구분해요. 양과 염소로. 양에 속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죠? 하늘, 하늘 상속받으라. 그리고 얘기하셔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했고, 헐벗었을 때 입혀주었고, 병들었을 때 돌봐주었고. 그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언제 예수님에게 그렇게 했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여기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아주 작은 사람, 아주 작은 사람. 내가 뭔가를 그 사람에게 도와줬는데 나중에 그 사람이 나한테 뭐를 해줄 것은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니까. 근데 나는 정말로 그냥 그 가난하고 약한 사람을 이렇게 도왔거든요. 근데 그것이 결국 예수님에게 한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상속을 받는 거예요. 염소에 속한 사람들, 예수님이 그러시잖아요. 마지막 날에 너희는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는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 내가 네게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않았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 그것이 예수님에게 하지 않은 것. 그러니까 가르침이 너무나 분명하게 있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 아주 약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들을 도와주고. 심지어 있잖아요. 구약 성경에 가면 이런 말씀까지 있어요. 이사야 오십팔 장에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고 졸인 자에게 양식을 주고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연약한 사람들, 아주 가난한 사람들, 헐벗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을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너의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너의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너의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너는 불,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다. 내게서 날짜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너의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너의 치유가, 너의 치료가 빨라질 것이다. 그리고 이 말씀이 더 중요하죠. 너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우리 이런 간절한 기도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거 보세요. 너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붙잡아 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매달려 기도할 때 내가 너를 도와줄게. 이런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이 언제 일어나냐 말이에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 졸인 자에게 먹을 것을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에게 입을 것을 주며, 이런 거거든요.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 그 누구의 도움도 없어요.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도 도와주지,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서서 정말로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을 돕는다 말이죠. 그럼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신다 하는 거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야 될 첫 번째 제목입니다. 제목입니다. 보물을, 보물을 어디에 쌓아둘 것인가? 보물을 어디에 쌓아둘 것인가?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렇죠? 거의 대부분이 땅에 쌓아두잖아요. 땅에 쌓아두습니다. 쌓아지는 것을 보고 얼마나 좋아할까요? 얼마나 든든한 마음을 가질까요? 그런데 성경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딱 잘라버리십니다. 땅에 쌓아두는 것은 없어진다. 나중에 허무, 허무만 남게 되는 거예요. 없어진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살아가면서 땅에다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하늘에 쌓아두라. 하늘에 쌓아두는 게 뭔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그런가 하면 또 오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십오 절. 이십오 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그거 염려하지 말라. 이십육 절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염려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실제 생활에서는 염려, 근심, 걱정이 늘 따라온다 말입니다. 염려하지 말라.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실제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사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염려, 근심, 걱정이 떠나지가 않는다 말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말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리라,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리라, 이런 믿음이 있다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돌아서면 어떤 순간에는 또 염려가 나를 힘들게 해요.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아, 이런, 이런 생각, 이런 믿음이 있다 말입니다. 또 돌아서면은 염려, 근심, 걱정이 또 생겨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또 이런 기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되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했던 것이 있어요. 열심히 일한 대로 열매를 거두게 하소서. 우리 살아가는 실제 삶에 있는 거예요. 실제 삶에. 성경은 그렇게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아, 염려하면 안 돼, 걱정하면 안 돼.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 믿음을 지금 우리 스스로 이렇게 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염려하지 말라고 그러셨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 그래, 염려하면 안 돼, 걱정하면 안 돼. 하나님이 지키실 거야. 우리 이렇게 믿음으로 나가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돌아서면 염려가 없어지지 않아요. 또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게 여러분, 또 이런 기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열심히 일한 대로, 열심히 일한 대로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부귀영화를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부귀영화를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열심히 일하지 않았는데 열매가 막 열리는 거, 그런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열심히 일하는 대로, 내가 땀 흘리는 만큼 그 열매를 거두게 해요. 이거는 하나님께 구할 수 있잖아요. 땀을 흘리지 않았는데 어느 날 부귀영화를 누리고 그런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아주 최소한의 것이에요. 하나님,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 내가 열심히 땀을 흘릴 만큼 열매를 거두게 하소서. 아, 이건 우리가 정당하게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잖아요. 일하지 않았는데, 땀을 흘리지 않았는데 하나님 내게 복을 주세요. 우리 그런 기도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내가 열심히 살겠습니다. 내가 땀 흘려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한 만큼, 일한 만큼이라도 열매를 거두도록 하나님 해주세요. 이런 기도예요. 여러분, 오늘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였습니까? 보물을 하늘에 쌓, 하늘에 쌓아둔 거. 이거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삶이 있어요. 이것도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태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해주신 귀한 말씀이 하나님 여기 있습니다. 땅에다가, 땅에다가 보물을 쌓아두지 말고 저 하늘에 보물을 쌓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에 보물을 쌓아두면 다 없어지고, 땅에 보물을 쌓아두면 다 없어진다. 하늘에 보물을 쌓아둬야지. 보물을 저 하늘에 쌓아둬야지 없어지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땅에 보물을 쌓아두면, 땅에 보물을 쌓아두면 있는 동안에는 그것이 보이겠지만, 그러나 땅에 쌓아두는 것은 모든 순간 어느 순간에 없어져 버립니다. 그것이 허무하게 허무한 인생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라. 헐벗은, 헐벗은 사람들을 도와줘라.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줘라. 힘없는 사람들을 도와줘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누구의 도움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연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들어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롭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정말로 빈곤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그들, 그들 가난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을 도와주는 것, 그것을 도와주는 것, 그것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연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의 도움이 없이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 하나님 도우셔서 이들을 도와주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까, 하나님, 하나님 살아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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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누군가를 도와가면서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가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두는 이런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더 간절히 하나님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나는 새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공중에 나는 새 하나님이 돌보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너희 염려하지 마, 너희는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이 땅 안에 살아가는 동안에 염려하는 일이 더 생겨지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또 돌아서면 하나님 더 염려하고 근심 걱정이 우리를 떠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가 하나님 열심히 일한 만큼, 열심히 땀 흘리는 만큼 하나님 열매가 거둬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열심히 살아가지만 살아보기 위해서, 살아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달려가지만 내 손에 잡힌, 내 손에 잡힌 열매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십니다. 하나님, 내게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려하고 지금 걱정해서 떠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부귀영화를 바라보고 부귀영화를 바라보고 일확천금을 하나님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땀 흘리는 만큼 열심히 일한 만큼 내 손에 열매가 쥐어지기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만나교회 성도들, 우리 만나교회 성도들 하나님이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서 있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십시오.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